안녕하십니까. 주식계 신바람 안정모입니다. 주식 투자로 여러분들의 생활을 여유 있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남의 말만 듣고 주식을 사면은 100% 실패를 합니다. 주식 투자의 원리를 이해하고 원칙을 지키면 초보자도 가정주부도 쉽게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고기를 잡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방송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광고가 나오면 커피 한 잔을 하는 여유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 증시는 코스피 지수, 코스닥 지수 모두 이렇게 급반등이 일어났어요. 자, 지난주 트럼프 대통령이 EU에 대해서 관세 50%를 6월 1일부터 적용을 하겠다. 이런 그 카드를 꺼내 들면서 미국 증시를 비롯해 가지고 이게 유럽 증시가 모두 다 급락을 했습니다. 자, 근데 이제 주말에 다시 또 이렇게 트럼프 대통령이 6월 1일에 관세 부과를 50% 하겠다. 이렇게 그 얘기했던 거를 이걸 7월 9일로 유예를 했어요. 야, 이러다 보니까 오늘 뭐 우리 증시가 외국인과 매수, 기관의 매수세가 이렇게 들어오면서 결국은 강세를 보이는 이런 상황이 발생이 됐습니다. 그래서 코스피 지수는 오늘 그 2.02% 상승을 하면서 2644.40을 마감을 했어요. 야, 2650포인트가 바로 여기에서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이렇게 그 지난 한 주 동안에 내려온 것이 하루 만에 이렇게 그 급반등이 나오는 이런 그 상황이 발생이 됐죠. 그래서 이렇게 그 3일 만에 이렇게 반등이 일어났고, 그리고 또 2600선이 이렇게 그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또 코스닥 지수도 마찬가지로 오늘 그 보면은 예, 725.27로 마감을 했죠. 그래서 이 코스닥 지수도 3일 만에 이렇게 그 720선을 회복을 했습니다. 자, 다른 것보다도 오늘 기관이 4,326억을 매수했어요. 그리고 외국인들이 1,282억을 매수했고 개인들이 무려 5,262억을 이렇게 그 매도했는데 이게 장 초반만 하더라도 개인들이 매수했고 그리고 외국인과 기관이 매도를 했어요. 그러면서 시간이 지나면서 결국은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로 전환이 되면서 주가가 이렇게 반등이 나오기 시작을 했고 장 마감을 앞두고 기관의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왔어요. 그러면서 2%대 이렇게 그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보면은 금융투자라는 것은 이제 증권사에서 프로그램에 의한 매매를 하는데 3,714억씩이나 이렇게 그 매수를 하면서 상승에 불을 붙였다. 이렇게 그 보시면 되겠어요. 자, 오늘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을 보면은 대다수가 다 올라갔어요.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 뭐 삼성전자 우선주만 마이너스 0.22%고 지금 삼성전자, 하이닉스, 뭐 삼성바이오로직스, LG에너지솔루션, KB금융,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현대차, 뭐 HD현대중공업, 기아, 셀트리온, 뭐 네이버, 신한지주, 두산에너빌리티, 삼성물산, 한화오션 다 상승을 했어요. 자, 오늘 그래도 하이닉스가 0.5% 이렇게 그 상승을 했고 삼성전자가 0.92%였죠. 이게 장 초반만 하더라도 뭐 삼성전자고 하이닉스고 다 마이너스였어요. 그러면서 장 후반에 들어가면서 이렇게 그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가 들어오면서 강세가 이렇게 그 되는 이런 그 상황이었어요. 자, 거기에다가 오늘 보면은 2차 전지 관련주가 또 전체가 상승을 했어요. LG에너지솔루션이 3.73% 이렇게 그 상승을 했고, 거기에다가 또 보면은 뭐 삼성 SDI 같은 경우에는 3.62%나 상승을 했어요. 거기에다가 또 SK이노베이션 2.96%죠. SK이노베이션은 SK온 모회사이기 때문에 이렇게 2차 전지 예, 주로 보고 있는데 이렇게 그 보면은 삼성 SDI 그리고 또 SK이노베이션, LG에너지솔루션 뭐 이렇게 다 전체가 이렇게 그 2차 전지주가 상승을 했습니다. 뭐 2차 전지 이 회사뿐만 아니고 또 우리가 얘기하는 소위 말해서 뭐 소재주 회사, 뭐 에코프로 BM도 2.27%나 상승을 했네요. 뭐 LG화학이라든가 포스코 퓨처엠 모두 다 상승세를 타는 이런 그 모습을 보였죠. 자, 이렇게 그 2차 전지가 그동안에 많이 급락하던 거가 이렇게 그 반등이 강하게 나온 것은 우리가 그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 IRA라고 얘기하죠. 자, 여기에서 보조금 조기 종료 우려가 완화가 됐어요. 그러면서 결국은 오늘 강세를 보이는 이러한 그 상황인데, 이 IRA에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MPEC이라고 AMPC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거는 뭐냐 그러면은 첨단 제조 생산 세공제예요. 이것의 종료 시점이 말이에요. 기존보다도 1년 앞당겨졌어요. 1년. 이거 그러면서 결국은 시장의 우려가 다소 해소됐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게서 볼 수가 있어요. 이 AMPC 같은 경우에 지금 원래는 2032년에 여기에서 만료되기로 했어요. 근데 요거가 이제 2031년으로 이렇게 그 종료 시점을 이렇게 1년 당기는 걸로 이렇게 미국 하원에서 법안이 통과되면서 결국은 뭐 이렇게 그 1년 이게 별로 큰 그 부담이 되지 않죠. 거기에다가 또 뭐 세 공제 규모는 현재대로 그냥 이렇게 그 유지되면서 전면 폐지 가능성이 피하게 됐습니다. 원래 그동안 이제 업계에서는 이 AMPC 이게 첨단 제조 생산 세공제 요 법이 말이에요. 완전히 폐지가 되거나 아니면은 종료 시점을 2028년, 올해가 2025년도죠. 그러니까 이렇게 3년 뒤에 이게 폐지될 가능성이 이게 대두가 됐으니까 대폭 앞당겨질 거다. 원래는 이제 32년에서 이렇게 그 28년도, 2028년도로 이렇게 될 걸로 예상을 했는데 31년도로 되고, 거기에다가 일단 뭐 전면 폐지 가능성이 피하게 됐어요. 이러다 보니까 결국은 이렇게 그 2차 전지 관련주가 전체가 상승하는 이런 그 상황이 발생이 됐다. 이렇게 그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보면은 뭐 다른 것보다도 뭐 모든 종목군들이 거의 다 올랐어요. 일단 뭐 기관이 무려 4천억씩이나 이렇게 그 매수가 들어왔고, 외국인들이 모처럼 또 이렇게 이것도 이제 3거래일 만에 이렇게 들어왔는데, 오늘 환율이 말이에요. 뭐 지금 환율은 계속 떨어지고 있어. 오늘 2원 90전 이렇게 반등이 나왔지만은 지난 금요일 날 16원 20전을 이렇게 그 하락을 하면서 일단 뭐 1360원대로 이렇게 그 내려왔죠, 환율이. 자, 이렇게 환율이 내려온다는 것은 외국인의 입장에서는 환차 이익이 발생이 됩니다. 환차 이익. 그러니까 이게 환율이 계속 올라가게 되면 외국인은 환차 손이 발생이 되는데, 이제는 여기에서 환율을 환전을 하면 할수록 나중에 이게 계속 떨어지게 되면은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유리하죠. 그래서 결국은 이렇게 그 외국인이 서서히 돌아오고 있다. 이렇게 그 보시면 되겠어요. 거기에다가 지금 증권사에서는 말이에요. 여기 그 일단 대선이 끝나고 나서는 아마 하반기에는 3,000포인트를 다 넘어갈 거다. 이렇게 그 보고 있어요. 뭐 이거는 당연하게 보고 있는 게 새 정부 출범을 앞두고 이렇게 3,000포인트가 넘어갈 거다. 그런 이유가 몇 가지가 있어요. 이 첫 번째가 일단 그 보면은 이 트럼프발 관세죠. 그죠? 이 트럼프 대통령발 이 관세 충격. 이것이 이제 서서히 좀 완화돼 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지난주에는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그 EU에 대해서 50% 관세 부과를 이게 6월 1일부터 이렇게 하겠다 이렇게 그 발표를 하면서 주가가 유럽 증시가 급락을 했었고, 그리고 또 이것이 다시 또 7월 9일로 이렇게 그 유예되는 상황. 그러니까 뭐 트럼프 대통령은 일단 지르고 보는 스타일이에요. 그러고 나서 다시 또 이렇게 그 유예시키고, 지난번에 그 상호 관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그 처음에 실시하던 것을 90일 유예를 시켰어요. 또 중국하고도 또 90일 유예. 뭐 이렇게 참 뭐 정책이 대통령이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전 세계 증시가 충격 속에 왔다 갔다 해요. 이게 만에 하나 트럼프 대통령의 6월 1일부터 관세 50% 부과를 한다 그러면은 아마 주가는 2550포인트까지 조정을 받을 이러한 그 상황이었는데, 단 하루 만에 그래도 반등이 나오면서 2644.40 뭐 이런 추세라면은 내일 우리 증시는 2650선을 넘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이렇게 그 증권사에서 3000포인트 이상 분명히 갈 거다 이렇게 그 막 강하게 얘기하는 이유가 이렇게 트럼프 행정부에서 취하고 있는 관세, 이게 고율의 관세, 이거가 이제 좀 충격이 좀 완화될 그런 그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그다음에 두 번째가 뭐냐 그러면은 일단은 그 새로운 대통령이 들어오면서 새 정부가 탄생을 하겠죠. 자, 이렇게 되면은 이 부양책, 경기 부양책을 쓰게 됩니다. 자, 이 부양책을 쓰면서 또 이게 증시 부양 정책도 쓰게 되겠죠. 그러면서 결국은 주가는 이런 그 이유 때문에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 그다음에 세 번째가 또 이제 환율이에요.
자, 환율이 서서히 그 안정화가 돼가고 있어요. 지금 뭐 1360원대 지금 와 있는 이러한 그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외국인들의 그동안에 매도가 일어났던 거가 결국은 돌아오면서 외국인들의 매수 이것이 진행이 되면서 주가를 끌어올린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 이렇게 그 증권사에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강하게 증권사마다 다 3000포인트 넘게 보고 있는 이런 그 상황이에요. 지금 올 상반기에 이렇게 그 주가가 이렇게 그 급락을 했었죠. 그리고 또 특히 보면은 이게 7일 날, 지난 그 4월 7일이죠. 4월 7일 날 이렇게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 정책 이것 때문에 이렇게 5% 급락을 했어요. 그러면서 뭐 소위 말해서 사이드카까지 이렇게 그 발동이 되고 이런 상황이고, 거기에다가 9일 날, 4월 9일 날은 코스피 지수가 2300포인트가 무너지면서 야, 속절없이 이게 막 급락할 수 있는 가능성이 대두가 된 이러한 그 상황이었어요. 그렇지만은 결국은 다시 또 이렇게 그 관세 정책에 대한 또 영향력이 감소되면서 주가가 이렇게 그 한 달 동안을 급반등하는 이러한 그 상황이 발생이 됐죠. 그래서 일단 뭐 다른 것보다도 이 관적에 이러한 것의 영향, 거기에다가 일단 미국 같은 경우는 말이에요. 이 하반기부터 미국 경제가 이 관세 정책 때문에 경기가 둔화될 가능성이 상당히 많죠. 그러다 보니까 연준에서 경기가 둔화되면은 연준에서 하는 조치가 뭐예요? 금리 인하예요. 금리 인하. 그래서 금리 인하 가능성이 높아진 이러한 그 상황. 이것이 결국은 이렇게 금리 인하가 재개가 된다면은 국내 증시도 또 추가로 상승할 수 있는 영향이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뭐 대선 얘기했죠. 그죠? 대선. 지금 6월 3일이 대통령 선거입니다. 그래서 새 정부가 탄생을 하게 되면은 일단 뭐 여기에서 지금 현재로서 금통위에서 아마 금리를 0.25% 기준금리 인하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지금 경기가, 내수 경기가 무지 안 좋잖아요. 그죠? 이게 계엄 이후에 아주 국내 경기 엉망이 되고, 그리고 또 수출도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 때문에 수출도 감소되고 있는 이러한 상황. 그러니까 대한민국 이 경제가 되살아나려면은 첫째가 일단은 금리를 인하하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이게서 다른 것보다도 이게서 내수, 이 정부에서 내수 부양책을 쓴다고요. 이게 그다음에서 추경 예산을 조기 여기에 집행한다고, 추경 예산. 그러면서 이 저게 돈을 풀게 되면 어떻게 돼요? 내수가 부양이 되면서 주식시장에서는 유동성이 늘어나겠죠. 돈이 여기에서 유입이 되니까. 이러한 것들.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전에 또 말씀드렸지만 환율이 안정화되면서 외국인의 수급, 이러한 것들. 그러니까 국내 외적, 이게 지금 이거는 국내는 대선이고 국외는 미국.
미국 연준에서의 금리 인하, 그리고 또 미국의 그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의 일단 충격 완화, 이러한 것들이 결국은 국내 증시에 이렇게 플러스로 되는 요인으로 작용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일단 그래도 한시름 났어요. 저는 어제 방송을 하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EU에 6월 1일부터 50% 관세 부과. 야, 이렇게 되면 우리 증시는 분명히 여기에서 다시 또 관세 망령이죠. 이게 이 관세, 요것이 이 고율의 관세가 이것이 또 이게 진행이 되면서 야, 이게 충격이 좀 불가피하겠다. 그렇지만은 오히려 겁내지 말고 매수를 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결국은 제자리를 찾아서 올라가면서 아마 내일 정도면은 이게 뭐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5.6포인트만 돌파를 하게 되면은 뭐 이렇게 해서 뭐 2650포인트입니다. 2650포인트. 그래서 아마 이번 달에는 2650포인트를 돌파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한시름 좀 났습니다, 오늘. 자, 오늘 보면은 뭐 외국인들이 뭐 매수가 1282억을 매수를 했는데 어느 섹터에 매수가 많이 들어왔는지 한번 보죠. 전 업종 쪽에서 이렇게 쭉 보면은 오늘 외국인들이 1200억을 매수를 했는데 제일 많이 이렇게 그 매수한 것이 운수 장비 쪽, 이쪽에 무려 2천억씩이나 이렇게 매수를 했네요. 그리고 또 보면은 뭐 화학 쪽, 2차 전지 뭐 이런 거, 그리고 금속 쪽에 또 매수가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반면에 전기 전자 쪽에는 뭐 600억의 매도가 일어났고 기관이 4천억을 매수했는데 4,300억, 제일 많이 매수한 것은 금융이에요. 금융 쪽에 1,300억. 그리고 또 보니까 뭐 유통이라든가 뭐 전기 전자, 그리고 전기 전자에 한 750억 정도 매수했네요. 골고루 뭐 섹터에 다 매수하는 이런 그 상황이 발생이 됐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 제일 중요한 것은 오늘 급락하려고 했던 우리 증시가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그 50% 6월 1일부터 EU의 관세 부과한 것을 유예시킨 그러한 그 결과다. 이렇게 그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미국 증시 내일은 말이에요. 미국 증시가 이렇게 그 5월 26일이죠. 미국 시간으로 Memorial Day. 우리 같으면 현충일이에요. 그래서 휴장입니다. 그러니까 선물만 지금 작동되고 있는데 선물이 뭐 급등을 하더라고요. 한번 그리고 유럽 증시 한번 보죠. 그리고 미국의 선물 지수, 유럽이 독일이 1.81% 이렇게 그 상승을 하고 있고 영국은 뭐 이렇게 휴장이네요. 그리고 또 프랑스가 플러스 1.2, 유로스탁이 1.48, 네덜란드가 1.19, 스페인 뭐 다 1% 이상 이렇게 그 급등을 하고 있어요. 미국의 선물 지수를 보면은 다우 선물, 나스닥 선물, s&p500 선물 다 1% 이상 급등을 하고 있어요. 지금 다우가 1.06, S&P 500이 1.24, 나스닥 선물이 1.44%. 이게 바로 트럼프, 여기 뭐 사진이 나오네. 트럼프 대통령 관세 EU에 대해서 유예 덕분이다. 이렇게 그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내일은 미국 증시가 휴장이에요. 그리고 오늘 아시아 증시를 한번 볼까요?
자, 오늘 아시아 증시 보면은 일본이 오늘 여기에서 1% 상승을 했습니다. 뭐 이게 중화권 증시는 전체가 하락이네요. 대만도 역시 또 조금 좀 하락이에요. 0.53%. 그리고 또 상해 종합주가지수도 0.05 약세. 그리고 홍콩 항생, 홍콩 H가 각각 마이너스 1.35, 1.7% 이렇게 하락을 했어요. 그러니까 오늘 이렇게 우리 증시 그리고 일본 증시는 강세, 중화권 증시는 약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일단 그래요. 내일은 미국은 휴장이기 때문에 내일 우리 증시는 아마 중국 증시에 조금 좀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또 우리 증시는 이렇게 외국인의 매수세가 이렇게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서 환율은 하락하고 있고, 이러다 보니까 결국은 이렇게 우리 증시 내일 아마 2650불 돌파하는 그러한 계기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뭐 어제 제가 영상을 올릴 때 2550까지 조정이 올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여기까지 그죠? 그게 트럼프 대통령의 EU 관세 50% 그게 진행되면은 이렇게 조정이 올 그런 가능성이 있었는데, 그래도 유예시키면서 뭐 툭하면 유예예요. 유예 7월 9일 유예. 자, 제가 뭐 하여튼 좋습니다. 제가 유튜브에서 무료 리딩을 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유튜브에서 무료 리딩을 해드리고 있는데 오시면은 여러분들이 여기서 누구나 다 월 한 달에 500만 원에서 한 1000만 원 이상 수익을 낼 수 있게끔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제가 리딩하면서 제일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원금을 잃지 않게끔, 월급을 잃지 않고 그 다음에 꾸준하게 수익을 낸다. 잃지 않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매월 매월 꾸준하게 월 500만 원에서 한 1000만 원 이상 수익을 낼 수 있게끔 리딩을 해드릴 테니까 오셔가지고 수익 잘 따라서 하시길 바랍니다. 괜히 이 무료 리딩이라는 것은 회비나 이런 게 없어요. 여러분들 괜히 유료 리딩 하는 데 가서 88만 원에서 뭐 110만 원씩 회비 내고 방송 들어봤자 가면은 여기에 테마주 급등주 막 이런 거 하다 보니까 오히려 회비 내고 손실이 발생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잘 따라서 하시면은 누구나 다 수익을 낼 수가 있어요. 제 방송 들으면서 수익 내신 분 이렇게 보면은 이분 같은 경우에 뭐 꾸준히 매달 수익을 내요. 여기 보시다시피 여기 940만 원 이렇게 그 수익을 낸 거고, 그 다음 달이 또 이렇게 그 수익 낸 거 940만 원에 이렇게 그 수익을 냈는데, 뭐 그 다음 달에도 또 뭐 이게 1000만 원 이렇게 1,050만 원 수익을 냈죠. 그리고 뭐 매달 수익을 내요. 매달 투자금 5천을 가지고 뭐 이렇게 912만 원, 그리고 또 이게 5월 달에는 800만 원에 이렇게 그 수익을 내셨어요. 제 방송을 한 14년 정도 들었는데 투자금 5천 가지고 매매를 하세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꾸준하게 한 달에 1,000만 원 이상 수익을 낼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리고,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그 재방송 들으면서 장기 투자하면서 이렇게 9,600만 원을 매수해가지고 2억 4,300 수익이에요. 252% 이런 수익을 날 수 있게끔 제가 종목을 추천해 드리니까 오시면은 여러분들 누구나 다 하여튼 제가 책임지고 이렇게 모시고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디에 오면은 방송을 들을 수가 있냐? 자, 뭐 여기에 여러분들이 자, 먼저 이 유튜브에 오시면은 이렇게 방송을 누구나 다 들을 수가 있어요. 방송은 몇 시에 하느냐? 아침 9시에서부터 오후 3시 30분까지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방송하니까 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이게 카페 오시면은 한 달에 1,000만 원 이상 수익 낼 수 있는 매매 기법이 정리가 돼 있어요. 여기 여러분들이 이게 유튜브에서 구독을 누르고 그다음에 화살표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카페가 링크가 돼 있어요. 그럼 여기에 카페가 클릭을 하면은 카페에 들어옵니다. 카페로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안정모의 주식 투자 이렇게 들어올 수가 있어요. 들어오셔가지고 카페 가입하신 다음에 카페 활동을 조금 좀 하시면은 여기 그 천년화랑님의 매매 기법 이곳을 볼 수가 있는데, 천년화랑님은 2023년도에 85세 연세에 돌아가셨어요. 돌아가시기 한 두 달 전까지 이렇게 그 매매를 하셨는데 제 방송 한 14년 정도 들으셨는데 투자금 1억으로 매월 1,000만 원에서 많게는 3, 4천만 원씩 수익을 내셨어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 위해 가지고 매매 일지, 그리고 또 공부하는 방법, 그리고 또 매매 기법 이런 것을 남기셨으니까 오셔가지고 공부 열심히 하셔가지고 누구나 다 한 달에 1,000만 원 이상 수익을 낼 수 있게끔 여기에서 공부를 하세요. 그리고 또 제가 추천해드리는 종목군들 여기 보세요. 여기에 CJ 프레시웨이 이 종목은 말이에요. 바로 여기서 추천했어요. 여러분들 여기에. 야, 여기서 추천해가지고 지금 뭐 이렇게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고르는 방법, 이렇게 종목을 고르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 이것뿐만 아니라 삼성화재 같은 경우에도 여기 보면은 자, 삼성화재는 여기서 추천했습니다. 여기. 자, 여기서 추천해가지고 이게 주가가 이게 조금 좀 내려왔다가 지금 여기서 급등을 했어요. 그죠? 오늘 4.74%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종목을 고르는 방법 오셔가지고 잘 배우세요. 무조건 제가 수익을 내드리겠습니다. 아셨죠? 아, 그리고 지금 요번에 종목은 이게 코나아이라는 종목이에요. 자, 항상 제가 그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할 때 첫 번째가 뭐예요? 21선이 우상향, 20일 이동 평균선이 이렇게 우상향하고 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눌림목, 주가가 올라가다 이런 눌림목, 이 눌림목에서 살아, 눌림목. 눌림목이라는 것은 여기 CCI9이 과매도 구간, 이런 과매도 구간에서 사면은 수익이에요. 만에 하나 여기서 샀으면 이만큼 수익을 낼 수 있었겠죠. 여기에서 샀으면은 또 이만큼 수익, 또 여기에 사면은 올라갈 가능성이 높죠. 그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이런 위치에 살 때 한 번에 사는 게 아니고 세 번에 분할 매수해라. 한 번, 두 번, 세 번.
왜? 주가가 내려올 거를 예상해가지고. 그래서 세 번의 분할 매수하는 동안에 주가가 올라가면 두 번의 분할 매도. 이렇게. 그 다음에 네 번째, 세 번의 분할 매수했는데 주가가 밀리면은 손절. 이러한 네 가지 원칙. 이거를 잘 지키면서 매매하면은 여러분들은 월 한 달에 꾸준하게 500만 원 이상 수익을 낼 수가 있어요. 수익 낼 수 있는 확률은 85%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코나아이라는 회사가 도대체 어떤 회사고 재무 상태는 어떤지 한번 보죠. 먼저 코나아이. 항상 여러분들 볼 때 이 두 가지는 잘 보라 그랬어요. PBR, PER. 이게 여러분들이 매스컴을 하다 이렇게 뉴스 보다 보면은 PBR, PER 얘기가 많이 나옵니다. PBR, 주가 순자산 비율. 이게 3 이상이면 고평가예요. 투자를 할 때는 3 이하인 것으로 해라. 숫자가 낮으면 낮을수록 저평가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 다음에 PER. 요거는 10 이상이면 고평가예요. 그래서 투자할 때는 10 이하인 것으로 해라. 숫자가 낮으면 낮을수록 저평가라고 제가 얘기했죠. 그죠? 지금 보면은 요거는 저평가지만은 PBR, PER은 좀 고평가죠. 근데 우리는 투자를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매매를 하는 거예요. 매매를 하더라도 이건 꼭 보고 여러분이 아, 내가 매매하는 회사의 재무 상태는 어떤지, 야 이거 혹시나 중간에 부도가 날 건지 아닌지 그런 걸 하면 좀 그래도 그나마 볼 수 있는 재무제표를 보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매매라는 것은 이런 눌림목에서 사가지고 이렇게 눌림목에서 그리고 나서 매도 올라가면은 주가를 매도해서 이게 주식을 매도하죠. 그러면서 월 한 달에 500만 원에서 뭐 한 1000만 원 이상 이렇게 수익을 내는 거예요. 1000만 원 이상. 매매 횟수는 한 여기에서 5회에서 한 10회 정도, 이 정도. 그러니까 매월 한 500만 원은 정도 번다. 아무리 못 벌어도 여러분들이 300만 원은 제가 벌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릴 테니까 잘 따라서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코나아이라는 회사가 뭐 하는 회사냐? 이 회사는 말이에요. 결제 플랫폼 기업, 이렇게 뭐 이렇게 결제 서비스를 하는 이런 그 회사네, 그죠? 자, 그리고 또 이 회사의 매출 보니까 2363억이에요. 영업이익이 334억. 그러면 영업이익이라든가 그리고 또 자기자본 수익률은 도대체 얼마가 되는지 한번 보죠. 자, 영업이익률이 14.14. 이 정도면 뭐 이게 굉장히 좋은 회사예요. 그 다음에 자기자본 수익률, 여기 ROE. 요거가 16.19. 굉장히 이거는 뭐 회사가 굉장히 탄탄한 회사예요. 다음에 PBR 주가 순자산 비율. 현재 주가가 40,250원이에요. 요걸 나눠줍니다. 뭘로 나눠주냐? 여기에 보면은 BPS 한 주당 자산 가치 book value per share. 이게 13,749, 13,749 이렇게 나눠줘봐요. 그러면 40,250원 나누기 13,749 나눠주니까 2.92가 나오네. 2.92. 그러니까 요게 3보다도 작죠. 그러니까 저평가가 돼 있어요. 다음에 여기 PER 주가 수익 비율, 현재 주가가 40,250원이에요. 요걸 나눠줍니다. 뭘로? 여기 뭐 EPS 한 주당 벌어들이는 돈 2029 이렇게 나눠줘요. 그러면 40,250원 나누기 2029 이렇게 하니까 19.8이 나오네요. 19.8. 요거는 그 19.8은 10보다는 크죠. 요거는 조금 좀 고평가가 돼 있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렇지만 이제 이 회사는 일단 탄탄한 회사예요. 뭐 재무 상태 다 훑어봤어요. 그럼 일단 매매를 해서 수익을 낸다. 이걸 뭐라 그랬어요? 실전 매매라 그랬죠. 자, 실전 매매라는 것은 자기가 직접 종목을 골라서 매매해서 수익을 내는 거예요. 그러면 3천만 원을 가지고 매매를 한다고 했을 때 요거를 자금을 나누라 그랬어요. 세 개로. 1차, 2차, 3차 매수할 자금으로. 1차 매수할 자금이 40%, 4, 32, 1200만 원. 2차 매수할 자금이 30%, 3, 3은 9, 900만 원. 그 다음에 3차 매수할 자금이 30%, 3, 3은 9, 900만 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1차 매수하는 거예요. 1차. 1차 매수 1200만 원 샀어요. 사자마자 주가가 여기서 쭉 땡겨 올라간다. 올라갈 경우가 있고 내려갈 경우가 있죠. 먼저 올라갈 경우에 얘로 올라오면은 1200만 원만 사고 더 사지 마세요. 플러스 5% 올라오면 절반 매도, 플러스 10% 오면 전량 매도 이렇게 하고 나오세요. 1200 가지고 수익을 내다 보니까 야 막상 나오니까 1800, 아 이거 3천만 원 다 샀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래요. 이게 다 사람이 그런 생각이 들어요. 수익을 내고 나오면. 그 이게 하수들이나 초보자들은 한 번에 다 산다고요. 올라가면 다행인데 내려오면 어떻게 돼요? 손절도 못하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이래요. 그러니까 항상 분할 매수 철저히 하세요. 고수들은 항상 분할 매수합니다. 수익을 내고 안 내고 보다도 손실을 보지 않게끔 매매하는 게 고수예요. 아셨죠? 1차 매수한 후에 방금은 올라갔죠? 근데 이렇게 내려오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내려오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내려오면은 1차 매수한 후에 마이너스 5%가 내려왔어요. 그래서 2차 매수하는 거예요. 2차. 2차 매수. 2차 매수한 후에 마이너스 5%가 내려왔어요. 그럼 여기서 3차 매수하는 거예요. 이렇게 3차 매수. 그러니까 주가가 쭉 내려오더라도 여러분들 결정할 필요가 없어요. 2차, 3차 이렇게 자금의 여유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주가가 내려와도 이게 심리가 안정이 되죠. 그죠? 야, 내려오면은 뭐 더 사면 되지 뭐 돈이 있으니까 이런 생각. 또 내려오면 또 더 사면 되지 뭐. 이렇게 세 번에 내려오는 동안에 분할 매수하다 보면은 주가가 쭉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있어요. 이게 85%예요. 이게 올라오면은 플러스 5%의 절반 매도, 플러스 10%의 전량 매도 이렇게 하고 나오세요. 그럼 나머지 15%는 뭐냐? 이것은 이렇게 세 번의 분할 매수 하더라도 내려갈 수 있는 확률이에요. 내려오면은 뭐 3차 매수한 후에 마이너스 5%가 더 내려왔어요. 그러면 손절하고 나오세요. 이거 버텼다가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바닥에 던지는 사태가 일어나요. 그래서 결국은 심리적인 안정은 수익을 낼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또 우리는 주가가 내려왔다 바닥을 치고 올라가다 눌러줄 때 눌림목에 항상 사잖아요. 그것도 세 번의 분할 매수하고 올라가면 두 번의 분할 매도하고 이렇게 밀리면 안 되면 손절하고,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위험관리예요. 위험관리.
그러니까 이렇게 위험관리를 철저히 하다 보니까 결국은 이것이 수익을 낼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험관리 철저, 심리적인 안정, 이것은 수익하고 직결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제가 항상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첫 번째, 원금을 잃지 않게. 제가 리딩하는 것은 원금을 잃지 않고 리스크를 최대한 줄이는 거죠. 잃지 않게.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에서 매월 꾸준하게 한 500만 원 이상 수익을 낼 수 있게 리딩하는 거. 이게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구하고자 하는 거예요. 괜히 유료 방송하는 데 가서 회비 주고 돈 잃고 그러지 말고 여기서 열심히 따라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 뭐 우리 증시는 이제 내일이면은 그 여기에서 2650이죠. 2650포인트를 돌파를 하겠어요. 외국인의 매수세 들어오는 거라든가 기관의 매수세 보면은. 그래서 참 천만 다행히 이렇게 조정을 들어올만 했던 이러한 그 트럼프 대통령의 6월 1일부터 EU 관세 부과 50% 하는 것을 이거를 7월 9일로 유예를 했어요. 유예. 이 덕분에 반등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대선이 이제 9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대선 끝나면은 주가는 분명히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서 자, 하여튼 뭐 열심히 해가지고 누구나 다 수익 낼 수 있게끔 해드릴 테니까 오셔가지고 잘 따라 하시고 무료 방송 꼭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